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대박 친구 주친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이제 신고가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 검색기까지 같이 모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시작하면서 이제 실제로 검색된 시점부터 수익률을 다 체크를 해드릴 겁니다. 다 보여드리고요. 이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떤 차트를 찾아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검색기 추가 방법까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23년도 7월 18일자로 일주일 동안 검증된 수익률입니다. 해당 수익률 같은 경우는요, 최고가 기준이 아니고요, 현재가 기준으로 책정이 되기 때문에 비교적 낮게 측정이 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7월 18일에 12개 종목 중에 15개 종목 중에 12개가 올라가고 3개가 떨어졌고요. 평균적인 수익률은 약 15% 정도 포착이 됐습니다. 쭉 보세요. 19일자 64%에 7.5%, 7월 20일 역시 66%에서 한 3% 정도, 21일에도 75%에 9% 정도 나와주고 있죠. 전일자인 7월 24일 기준으로도 뭐 이렇게 수익률이 보여지고 있는데 기간이 굉장히 짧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주일 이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양호한 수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해당 종목들이 어떻게 나온 거다? 신고가 패턴으로 나온 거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에너지가 굉장히 셉니다. 파워가 좋은 주식들이라서 단기간에 좋은 수익이 나와주는 검색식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종목들 어떤 차트들을 가지고 있고 어떤 조건을 충족을 했을 때 이렇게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가 한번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제 차트 보면서 하나하나 조건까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오늘 영상은 굉장히 쉽습니다. 난이도를 이야기를 해라 라고 하면은 이제 별 하나짜리 굉장히 쉬운 수준의 영상인데, 자, 제가 이 강의를 하면은 사실 많은 분들이 따라하기 좀 힘들어 하세요. 어떤 포인트 때문이냐면 고점 부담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오히려 바닥에 있는 주식보다 고가에 있는 주식이 우리가 매매하기는 조금 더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주식에 대한 원리부터 조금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주가가 떨어졌다가 올라오면은 어떤 과정을 거치냐? 해당 구간, 요 구간에 있는 물량들을 다 소화를 해줘야 돼요. 자, 다 소화를 해줘야 되는데 만약에 주가가 상단 부분에서 바닥에서부터 다 소화하고 신고가 영역에 있다면은, 자, 이 위에 물량이 있나요? 없나요? 없단 말이에요. 물량이 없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순수하게 수급에 의한 싸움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오히려 바닥에 있는 주식을 매매할 때보다 차익 실현 매물 또는 본전 탈출 매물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안전할 수 있다라는 건데, 자, 다만 고가 부담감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아까 이 고점에 있는 거는 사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원칙을 꼭 지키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 가지 조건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게 세 가지 조건입니다. 신고가 조건 세 가지 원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해당 원칙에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보여지지는 않고 있어요. 적어놓진 않았는데 그 부분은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일봉상 120봉 이내 신고가 패턴에 있어야 된다. 자, 차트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120일 동안 만들어진 주가 중에 현재 주가가 최고가에 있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 120봉, 그러니까 120일은요 6개월을 뜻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365일의 절반이면은 180일인데 왜 이게 절반인가요? 자, 주말 빼면은 120일, 120일이 바로 6개월입니다. 따라서 6개월 안에 신고가에 있는가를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요. 여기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했을 때 조금 단기 매매 기준으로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6개월 안에 웬만하면 다 나가 떨어집니다. 이때까지 버틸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기준을 6개월 정도로 잡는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 평균 거래량과 포착시 거래량이 나와 있는데, 자, 평균 거래량 100만 주라는 거는 지금 제가 일자를 안 적어놨는데 5일 기준입니다. 자, 5거래일 동안 월, 화, 수, 목, 금 중에서 거래량을 다 더해서 나누기 5를 했을 때 100만 주 이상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동성이 어느 정도 존재를 해야 된다는 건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상당 부분 발생하고 있어야 된다는 게 두 번째 조건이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최소 조건이에요. 사실 이 이상으로 높여도 괜찮은데 종목수를 최대한 많이 포착하기 위해서 일단은 100만 주로 설정을 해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캔들은 주가 이평 120선 상단에 있어야 된다라고 적혀 있어요. 사실 캔들보다는 5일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이 조건이 있는 이유는요, 통상적으로 악재가 발생해서 초급락이 나온 종목들이 좀 오랫동안 바닥에서 횡보하다가 신고가 패턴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 사실 기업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겠죠. 따라서 장기 이동평균선 하단에 있는 종목들은 매매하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무조건 120선 위쪽에 캔들이 위치를 해야 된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을 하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세 가지 원칙인데 지금부터 다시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시 종목 DENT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을 보면은 상당 부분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졌어요. 이전에 여기서도 신고가 패턴에 한번 들어갔었는데 이렇게 올라오고 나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였단 말이에요. 자리 크게 이탈하지 않고 상단 구간에서 지금 보시면 박스권을 만들어주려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런 경우에도 매매를 하실 수 있는 패턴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수정을 해줄 건요, 봉 개수를 수정을 해줄 거예요. 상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숫자가 나옵니다. 여기 이거를 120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꿔주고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이때부터 차트를 우리가 하나하나 보도록 하는 건데 한번 넘기면서 볼게요. 해당 구간에서 아까 첫 번째 조건 120봉 중에 신고가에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그런 자리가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반복하다가, 자, 여기서 지금 신고가 패턴이 나왔죠. 조금 보도록 하면은, 자, 요 날입니다. 7월 13일 기준으로 이전 매물대를 다 돌파를 해주면서 한 번에 슈팅 나와주면서 신고가 패턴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런 자리가 바로 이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건데, 지금 이미 많이 올라왔잖아요. 19%나 올라갔어요, 하루 만에. 자, 이런 거를 바로 매매한다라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매매한다? 보시면은 도구가 있는데, 도구 모양이 있는데 이거 누르시고 수평선 누르셔가지고요. 선을 어디다 그어주냐? 이전 고점 부근에다 그어주세요. 이전 고점이라고 하면은 종가와 꼬리가 가장 많이 뭉쳐있는 구간들입니다. 자, 이 자리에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매수 타점을 잡을 때는 어떻게 잡는다? 이 해당 구간을 기준으로 해서 손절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확대를 해가지고 내가 매수를 진행을 했을 때 그 당일 고가부터 이렇게 매수를 분할해서 진행을 했을 때 여기서 손절할 수 있는, 만약 이게 이탈이 됐을 때 손절할 수 있는 전략을 가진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손절가를 한 5%에서 7% 정도 갖고 있다면 바로 매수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의 사람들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떻게 매수한다? 요 안쪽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해가지고 손절가를 이 정도로 잡았을 때 부담이 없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매매 포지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해당 구간을 돌파를 하니까 조정이 한번 나옵니다. 흔들어주고 다시 한번 슈팅해주는 모습. 자, 이게 어떤 패턴이다? 바로 신고가 패턴이라는 겁니다. 이때부터는 정말 순수하게 거래량, 즉 수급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재료 하나만 확실하다면은, 주식의 이 주가 상승 재료가 좋다면은 웬만하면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이 포인트를 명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근데 아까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면서 조건 중에 평균 거래량과 이동평균선 배열이 있었는데, 자, 이동평균 배열이라는 거는 지금 여기 숫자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다 숫자가 있으실 텐데 이 회색선이 바로 120선입니다. 이 선보다 캔들이 상단 부분에 위치를 해야 된다는 거고요. 자, 거래량은 여러분들 누르면 다 나오죠? 이게 꾹 누르시면은 거래량이 얼마나 발생했는지 다 나옵니다. 100만 주, 5거래일 기준으로 5일 안에 100만 주가 발생을 해야 이런 패턴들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 기억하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종목 하나만 더 보도록 할까요? 바로 아래 그냥 폴라리스 오피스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 종목도 뭔가 패턴이 좀 보이시지 않나요? 기존에 움직이던 자리 신고가 패턴을 어디서 만들어줬어요? 여기까지 급등, 조정, 급등, 조정 받다가 여기서 이번에 신고가 패턴을 만들어줬습니다. 4175원 상한가 올라가 주면서 이렇게 신고가 패턴을 만들어줬죠. 근데 기존에 매물대가 형성된 자리를 보면은 요 자리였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여기서도 맞고 떨어졌고요. 여기서도 맞고 떨어지는 모습 나왔는데 이걸 이번에 돌파를 한 거란 말이에요. 자, 돌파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다음 날까지 이렇게 overshooting이 보여집니다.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매 포지션을 잡는다면은 충분히 단기 트레이딩도 할 수 있겠죠. 요 사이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는 건데 이렇게 아래꼬리 빠질 때 보통 다음날 아래꼬리 이렇게 많이 빠지거든요. 빠지는 시점의 타이밍을 잘 보셔가지고 매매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예시를 두 개를 보여드리는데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포스코홀딩스 최근에 핫한 종목이죠. 한번 볼까요? 자, 이 종목도 보시면요. 어디서 신고가 패턴이 나왔나요? 여기서 보여졌죠. 기존에 맞고 떨어졌던 자리, 해당 구간을 강한 거래량 발생시키면서 돌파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단기적으로 수급에 비해 가지고 더 강한 상승이 보여진다는 겁니다. 단기간에 거의 100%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졌는데 아까 우리 세 가지 원칙만 잘 기억을 하시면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충분히 잡아내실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쉽죠? 그냥 선 하나만 잘 그으면 돼요. 이전 고점 자리에다가 선만 그어주시고요. 요 구간을 돌파하는 캔들을 찾으시면 되는데, 자, 이거 전부 다 검색기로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우리가 하면 되는 건 뭐야? 어차피 종목은 검색기가 찾아줘요. 재료만 잘 보면 됩니다. 재료, 그냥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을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요. 재료의 한번 크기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키워드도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세계 최초, 실적, 삼성, 애플 이런 키워드가 들어가 있으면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신고가 패턴에 거의 99% 상승합니다. 이 패턴에 포함되면서 이 재료들이 붙으면 거의 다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포인트들 생각하시고 뉴스 정도에 조금 집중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해는 다 가셨을 것 같아요. 굉장히 쉬운 내용이라서 그냥 120일 이내 평균 거래량 100만 주, 주가 이동 평균 배열, 정배열의 캔들이 상단에 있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우리 검색기 설정하러 가도록 할 건데, 자, 검색기 설정하기 전에 잠깐 이벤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지금 이벤트 하나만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지금 투자 참고 자료를 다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매번 영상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준비한 이벤트니까요. 이 자료들 여러분들 알차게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자료는요, 이번 7월달 중순에 업데이트를 한 검색기 자료집입니다. 해당 자료는 1차 자료집이고요. 이 자료들은 2주 간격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이 자료를 요청을 하시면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는 자료들까지도 이용해 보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요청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재 출판 작업 지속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책을 만들고 있는데 책이 출판이 되게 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자료들을 100% 무료로 제공해지는 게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따라서 해당 이벤트는 출판 작업이 완료되기 전까지, 책 출간 전까지 100% 무료로 제공이 되는 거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 이 자료들 알차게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참여하는 방법, MTS 자료집이라고 이렇게 6글자 적어가지고 제 개인 연락처 하단에 지금 오픈을 해놨습니다. 010-2769-4414 번호로 MTS 자료집 적어서 문자 전송해 주시면은 이 자료집 계속 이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료집 내용 간단하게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해당 자료집 1차 자료집 같은 경우는 약 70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검색기 먼저 제공을 해드리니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대로 따라 하셔도 충분히 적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인데요. 이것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지금 텔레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내가 아침에 단타 매매할 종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요청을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자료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실제로 7월 24일자 시초가 매매 종목으로 TCC 스틸이라는 종목 나갔는데 오늘자 장중에 약 15%, 현재 아직 장중이라서 뭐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포착이 됐습니다. 오전 10시 25분에 목표가 달성 안내도 이렇게 드렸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히 많은 매매 기법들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적용해 보실 수 있게 종목들도 이렇게 공유를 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내용 보시면은 차트 패턴이라는 이야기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강의 드렸던 내용인데 뭐 이런 것들에 부합하게 되면은 관심 종목 이런 것들에 맞아 떨어지게 되면은 어떤 강의인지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 내용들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히 많은 강의를 드리고 있지만 실제로 적용하는 데까지 시간이 상당 부분 소요가 돼요. 왜? 공부를 계속하고 이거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인데 여러분들 이 시간을 단축하실 수도 있는 그런 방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이렇게 올려드리는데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일단 축하드리면서 이 방까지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 말고도 실제로 우리 관심 종목 공유를 드렸던 매매를 했던 종목들을 보면은 뭐 단기 스윙으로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뭐 40%씩 수익이 나기도 하고요. ADM 코리아 시초가 매매 진행을 해가지고 이틀 동안 35% 정도 수익을 낸 종목이죠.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는 3일 동안 보유를 해가지고 108%의 수익을 올렸는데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서 제가 100% 전부 다 수익 나는 종목들만 공유를 드리지는 못합니다. 뭐 중간중간 빠지는 종목들도 있겠지만 그 외에 웬만하면 제가 이렇게 파워 강한 종목들 선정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까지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벤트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 어떻게 한다고요? 1번 이벤트는 MTS 자료집이라고 보내주셔야 되고요. 2번 이벤트는 참여 적어가지고 010-2769-4414 번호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입장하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답장이 안 오신다면 여러분들 뭐 문자 똑같은 연락처로 계속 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한번 문자가 답장이 안 오는 거면은 통신사에서 막아놓은 경우가 있거든요. 따라서 내가 연락을 했는데 문자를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면은 다른 연락처로 보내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시도 세 글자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우선적으로 확인하고서 답장을 드리고 있어요. 이 부분 꼭 기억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벤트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부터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조건 검색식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메뉴 항목 여러분들 눌러주시고요. 자, 메뉴 검색창에다가 내 조건식 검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내 조건식 검색을 하시고요. 자, 들어가시면은 이 화면이 보여질 텐데, 자, 검색기 없으신 분들은 이게 안 나올 거고요. 있으신 분들은 가지고 있는 게 여기 이렇게 나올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서 바로 새 조건식 작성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면 되는데요. 항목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5개 항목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자, 바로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신고가 검색을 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신고가 검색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신고가 위에 있는 거 체크하시고 한 건 추가. 자, 여기서 이제 조건을 좀 수정을 해줄 건데요. 5봉 중 신고가라고 돼 있는데 여기 그냥 클릭을 하시면요, 이렇게 좀 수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바꿔줄 건요, 1주기 영봉전의 고가 아니고 종가예요. 자, 고가 아니고 종가가 120봉, 숫자 5를 120으로 수정을 해줄 겁니다. 120봉 중 신고가인 종목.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은 첫 번째 줄이 완료가 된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시가총액을 추가해 줄 건데 똑같이 조건 추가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시가총액 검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가총액도 이렇게 추가하시고요. 수치를 조금 바꿔주도록 할 건데 다시 한번 클릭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숫자를 숫자 50으로 바꿔주겠습니다. 10억 원을 그냥 50에 10억 원으로 나오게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확인 하시면은 두 번째 줄까지 추가가 된 겁니다. 자, 다시 조건 추가 가도록 하겠고요. 세 번째는 평균 거래량 검색을 해줄 겁니다. 자, 평균 거래량 이렇게 평균 두 글자만 치시면은 맨 위에 나옵니다. 첫 번째 있는 거 평균 거래량 클릭하시고 한 건 추가 눌러주시겠습니다. 자, 해당 항목은 크게 손댈 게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두시면 돼요. 뭐 건들지 마시고요. 그냥 이대로 두시면 된다. 자, 네 번째 줄 추가하겠습니다. 조건 추가 다시 눌러주겠고요. 이번에는 주가 이동 평균 배열을 검색을 해줄 거예요. 주가 이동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두 번째 줄에 있는 거 체크해 주겠습니다. 주가 이동 검색했을 때 두 번째 줄 이동 평균 배열 있는데, 자, 이거를 클릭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수치를 조금 수정을 해줄 건데요. 일단 꺽쇠 먼저 수정을 해줄 겁니다. 왼쪽으로 입을 벌리게 만들어 주세요. 자, 이 왼쪽으로 입을 벌리게 만들어 주시고 숫자를 좀 바꿔주겠습니다. 첫 번째 거 1, 두 번째 거 5, 세 번째 거 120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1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는 캔들을 의미를 합니다. 캔들이 5일선보다 위에 있어야 되고요. 5일선은 120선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습니다. 거래량 그냥 검색을 해줄게요. 자, 거래량 검색, 거래량 이렇게 나오는데 바로 클릭하시고 한 건 추가 누르시면은, 자, 조건 5개는 완료가 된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그대로 저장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 우측 상단에 필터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필터 모양을 한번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거래정지, 스펙, 정리매매, ETF, ETN, 환기 종목, 우선주, 관리 종목 이렇게 체크를 해주고 투자 주의 종목이랑 투자 경고 위험 종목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신고가 패턴에 들어가는 종목들에 이거 걸리는 종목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호재가 굉장히 좋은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경고가 붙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유가 이씨 이렇게 경고 딱지가 또는 투자 주의 딱지가 붙는 경우에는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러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두 개는 열어놓고 선택 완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 조건식 저장 바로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식 이름은요, 121 신고가 검색기 이렇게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조건식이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나올 텐데 맨 아래 내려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추가한 항목이 이렇게 보여질 겁니다. 여기서 성과 검증 눌러가지고 잘 나오는지만 봐주도록 할게요. 자, 검색 시점을요 7월 18일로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이렇게 종목이 총 15개가 나왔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비율이라든가 이거 수익률 같은 경우는 계속 바뀌기 때문에 종목 개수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8일자 기준으로 총 15개 종목이 나왔고요. 19일자 기준으로 17개 종목 나왔으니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검색기 추가까지 다 끝났는데요. 사용하시는 방법은 자, 내 조건식 여기 창에서요. 종가 기준 또는 오후장 기준으로 해서 조건 검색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항목에 들어오시면은 지금 여기 고가 돌파라고 제 건 써 있는데 여기서 검색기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클릭 해주시고 지금 추가한 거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장중에 해당 종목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다 찾아다 줘요. 자, 이거를 장중에 매매할 수도 있습니다. 장중에 신고가 패턴에 들어간 거기 때문에 뉴스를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시다라고 하면은 장중에 단타에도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내가 직장인이라 조금 바쁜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종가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거나 또는 여기 조건 검색 그냥 있어요. 이거 들어가셔가지고 하루 끝나고 이걸로 그냥 확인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여러분들 보시고 싶은 걸로 조건 검색 또는 조건 검색 실시간으로 검색하시고 매수는 다음날 시가 또는 종가 또는 아까 이제 의미 있었던 자리 있죠. 이렇게 주가 움직이다 맞고 떨어졌다가 돌파한 자리, 요 사이 돌파해서 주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면 요 사이에서 매수 타점을 편한 시간대에 잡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무료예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이벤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감사 무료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이 자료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요, 제가 만들고 있는 이 자료집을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MTS 자료집 이렇게 6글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놨어요. 전부 다 공개를 해놨는데 내가 종목 선정하는 게 좀 어렵다, 스스로 매매를 하고 싶은데 검색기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MTS 자료집 6글자 적어가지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자료집은 제가 출판 작업하면서 책에 담고 있는 검색기라든가 다양한 자료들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에요. 지금 1차 배포 자료 같은 경우는 주식 검색기를 위주로 해가지고 만들어 놨는데 이외에 2차, 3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게 되면은 이외에도 뭐 수식 관리자라든가 저평가 자료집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한번 참여하시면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같은 링크 통해 가지고 자료집 이용이 가능하시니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료는 출판 작업이 완료될 때까지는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여러분들 100% 다 무료로 제공이 가능한데 이게 출판이 완료가 되면, 제가 책을 내게 되면요, 그때부터는 이걸 공유를 드리는 게 조금 힘들어집니다. 무료 공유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부분 생각하셔가지고요, 책 나오기 전에 모두 무료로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자료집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내가 주식을 몰라도 괜찮아요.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약 70페이지 정도 준비를 해놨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도 설명을 드릴 건데 현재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당일 단타 관심 종목 신청해 주실 분들은 참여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아침마다 지금 시간 보시면은 오전 8시 30분 7월 24일 이렇게 해서 종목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TCC 스틸이라는 종목을 소개를 드렸는데 장중에 약 15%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고 현재 장중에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보시면은 어떤 패턴으로 매매를 진행한 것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내가 강의를 보면서 참고할 종목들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도 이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강의 드렸던 내용들 기반으로 해서 종목들 선정을 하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해당 종목 오늘 시초가에 같이 공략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 지속적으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필요하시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심 종목 매매 타점들 이거 외에도 최근에 매매한 종목들입니다. 대원강업 3일 동안 스윙 진행해서 40% 정도 수익 냈고요. ADM코리아 역시 35% 단기 스윙으로 진행을 했고 3거래일 동안 이것도 매매하면서 108%의 수익을 낸 종목입니다. 동운아나텍이란 종목인데 뭐 이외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종목들 보면은 펩트론 같은 종목들 벌써 이것도 200% 가까이 올랐죠. 뭐 JLK 이런 종목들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최대한 시장에서 파워를 잘 받아가는 종목들을 선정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번 이벤트 참여하시면은 되겠네요. 자, 이벤트를 참여를 했는데 문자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게 참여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통신사 또는 휴대폰의 기술적 문제로 문자가 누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다른 번호로 보내주시거나 다시 한번 시도를 해주시면 되겠는데, 제 시도 세 글자 전송해주시는 분들께는 우선적으로 확인하고 답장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010-2769-4414 제 개인 연락처고요. 모든 이벤트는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꼭 혜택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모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